할렐루야. 우리에게 참된 만족을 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방법들로 삶을 채워보려고 애쓰지만 진정한 만족과 행복을 주실 수 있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함께 전도서를 묵상하는 가운데 이 은혜를 다시 한번 깨닫고 누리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5장 10절에서 20절까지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돈 좋아하는 사람은 돈이 아무리 많아도 만족하지 못하고 부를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리 많이 벌어도 만족하지 못하니 돈을 많이 버는 것도 헛되다. 재산이 많아지면 돈 쓰는 사람도 많아진다. 많은 재산도 임자에게는 다만 눈요기에 지나지 않으니 무슨 소용이 있는가. 적게 먹든지 많이 먹든지 마기를 하는 사람은 잠을 달게 자지만 배가 부른 부자는 잠을 편히 못 잔다. 나는 세상에서 한 가지 비참한 일을 보았다. 아끼던 재산이 그 임자에게 오히려 해를 끼치는 경우가 있다. 어떤 사람은 재난을 만나서 재산을 다 잃는다. 자식을 낳지만 그 자식에게 아무것도 남겨줄 것이 없다. 어머니 태에서 맨몸으로 나와서 돌아갈 때에도 맨몸으로 간다. 수고해서 얻은 것은 하나도 가져가지 못한다. 또 한 가지 비참한 일을 보았다. 사람이 온 그대로 돌아가니 바람을 잡으려는 수고를 한들 무슨 보람이 있는가. 평생 어둠 속에서 먹고 지내며 온갖 울분과 고생과 분노에 시달리며 살 뿐이다. 그렇다. 우리의 한 평생이 짧고 덧없는 것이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니 세상에서 애쓰고 수고하여 얻은 것으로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이 마땅한 일이요 좋은 일임을 내가 깨달았다. 이것은 곧 사람이 받은 몫이다. 하나님이 사람에게 부와 재산을 주셔서 누리게 하시며 정해진 몫을 받게 하시며 수고함으로써 즐거워하게 하신 것이니 이 모두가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신 선물이다. 하나님은 이처럼 사람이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시니 덧없는 인생살이에 크게 마음 쓸 일이 없다. 인간의 욕망은 끝이 없다라는 말을 자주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정치학자 마슬로우가 말한 것처럼 인간의 욕구 계층 중에 마지막 단계가 자기 실현 욕구이기 때문에 인간의 욕구 충족은 끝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구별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욕구 충족을 위한 두 가지 영역인 이 소욕과 탐욕을 구분하는 것입니다. 소욕은 어떤 것을 가지고 싶은 욕망이죠. 소욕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욕구입니다.
이 자체를 잘못된 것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도 이 소욕을 채워주실 때가 있기 때문이죠. 문제는 무엇을 가지고 싶어하는 이 소욕이 정상적인 범주를 넘어서 탐욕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탐욕은요, 잘못된 욕망입니다. 선악과를 먹게 된 동기도 사단의 속임수에 의해서 생긴 탐욕 때문이었고, 또 죄의 대부분이요, 이 탐욕에 의해서 시작됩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3장 5절은요, 탐욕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정의했죠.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라고 말씀했어요. 성경은요, 이 탐심, 탐욕을 분명한 우상숭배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우리가 포기할 수 없는 이 재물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이 재물이 탐욕으로 넘어가는 과정과 그 결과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바른 재물관을 세워줄 수 있는 지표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솔로몬은요, 가장 먼저 이 탐욕에 지배받고 있는 사람들의 특징을 열거했어요. 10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10절에는요, 돈 좋아하는 사람은 돈이 아무리 많아도 만족하지 못한다 라고 시작했습니다. 말씀 시작에 나누었던 이 만족에 대한 것을 다루고 있죠. 욕망이 끝이 없는 상태예요. 중요한 단어가 하나 눈에 띄죠. 만족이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이 탐욕은요, 어떠한 곳에도 만족을 얻지 못하게 만듭니다. 아무리 소유해도 그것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하는 상태가 바로 탐욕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불만족함과 동시에 나타나는 또 다른 현상이 있습니다. 그것은 가지고 있는 것을 지키려는 욕심입니다. 그래서 이 탐욕이라는 것은 탐심, 즉 남의 것을 얻으려는 욕구와 욕심, 즉 가지고 있는 것을 빼앗기지 않으려는 마음 두 가지를 다 표현하는 거예요. 본문 11절을 보시면요, 재산이 많아지면 돈 쓰는 사람도 많아진다라고 말하죠. 재산이 많아져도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사용하는 것에 대한 걱정과 욕심이 생긴다는 것이에요. 더 가지려고 애씀과 동시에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한 불안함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지는 12절은요, 이러한 불안함이 불러일으킬 수 있는 어떤 일상의 현상을 이야기하죠. 먼저는요, 잠을 편히 자지 못한다는 거예요. 없는 사람보다 자신의 것을 지켜야 한다는 그 강박이 마음의 평안을 빼앗아 간다는 것이에요. 이러한 불안함은요, 자신의 문제로 끝나지 않습니다. 솔로몬은 실제로 재산으로 인해서 일어날 수 있는 현실적인 문제도 있다라고 말씀해요. 13절부터 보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죠. 아끼던 재산으로 인해서 실제 일어날 수 있는 문제 중에 하나는 재난을 통해서 자신의 소유를 모두 잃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 여러 소식과 보도들을 통해서 전쟁이나 또 자연재해로 인해 엄청난 손해를 보는 것에 대해 보게 됩니다. 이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서 황폐해져 있는 땅을 보면 쉽게 우리가 알 수 있죠. 또 자신이 가족들에게 남기려고 애썼던 그 소유물들이 속절없이 사라지는 것도 보게 됩니다. 수고해서 얻은 것이 결국 아무것도 남지 않는 상황을 경험해야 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이러한 모든 것에 대해서 솔로몬은요, 오늘 본문 17절로 그 상황을 정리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죠. 평생 어둠 속에서 먹고 지내며 온갖 울분과 고생과 분노에 시달리며 살 뿐이다 라고 말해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재물과 소유 없이 살아가야 한다라고 결론 내린 것은 아닙니다. 지금 우리는요, 더 가지고 싶어하는 이 탐욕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 있죠. 그렇다면 올바른 재물관은 어떠해야 하는가? 이러한 질문이 남습니다. 무엇이 하나님 원하시는 올바른 재물관일까요? 오늘 본문은요, 그 해답을 우리에게 주는데 이렇게 말씀해요. 먼저는 애쓰고 수고하여 얻은 것으로 먹고 마시고 또 만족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재물관이요, 또 동시에 삶을 살아가는 방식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18절이에요. 솔로몬은 이것이 가장 좋은 일이고 또 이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사람이 받은 바른 몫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어지는 19절에도요. 하나님께서 분명 이 부와 재산을 주셔서 누리게 하셨다라고 말해요. 재산을 얻고 부를 얻는 것은 하나님의 허락하심입니다. 그러나 분명하게 정해진 몫을 받게 하시고 또 수고하여 얻은 것으로 즐거워할 수 있게 하신다고 말씀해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바른 재물관이고 바른 삶의 방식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주님은요, 우리에게 하나님을 얼마만큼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는지를 물으셨습니다. 먹고 입고 또 우리가 살아가며 사용하는 여러 가지 문제까지도 우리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고 살아갈 수 있는지를 묻고 계세요. 우리가 너무 잘 알고 묵상하는 이 마태복음 6장 26절 이하의 말씀처럼 공중에 나는 새와 들의 백합화도 입히신 하나님께서 하물며 사랑하는 자녀인 우리를 입히시지 않겠는가, 이것에 대한 믿음이 있는지를 묻고 계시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결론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만족하는 삶을 살아가자고 말씀하세요. 단순히 먹고 마시는 문제로 끝없는 그 탐욕의 길을 추구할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뛰어넘을 수 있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할 수 있는 삶이어야 한다고 말씀하세요. 그분을 통해 만족을 얻을 수 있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생명의 양식이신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삶을 채우셔야만 내 것을 채우려는 탐욕이 제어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시면서 내 안에 아직까지 남아있는 이 탐욕의 영역들을 점검하고 또 제어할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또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성령님께 간구하셔서 그 영역들을 보혜사 되시는 성령께서 다스리시고 또 해답을 찾아 나아가실 수 있게 하시기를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우리 안에 있는 이 재물의 영역에 대한 부분, 또 내가 갖고 싶어하는 소유욕과 탐욕에 대한 부분을 주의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인해서 잘 다스리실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도우셔야만 가능하신 일입니다. 오늘도 그것에 대한 해답을 얻어 주님께 감사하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지금까지도 우리를 가장 세밀하게 만족시켜 주시고 채우셨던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러나 온전치 못한 사람의 마음이기에 더 가지려고 하고 더 채우려고 하는 탐욕이 우리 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주위를 둘러볼 때 나보다 더 나은 것 같고 나도 거기서 뒤처지지 않으려고 애써 보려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이것을 아시기에 주님도 일정 부분을 늘 인정해 주셨고 또 이루어 나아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근본이 주님의 뜻을 넘어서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로 우리를 입히시고 먹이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잊지 않게 하시고 올바른 재물관과 삶의 방식으로 내 것보다 넘치는 것을 사랑하는 이웃들과 잘 나누며 살아가는 우리의 일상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오늘도 우리의 지난 시간들을 돌이켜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채워나가신 주님을 기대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